의외로 입마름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탈수라든가 진액이 부족해서 입마름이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떤 기본적인 질환들은 걸르고 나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가장 기본적인 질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정말로 타액선 분비가 이상이 생겨서 입마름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액선에 종양이 생기거나 아니면 방사선 치료에 입이 마르거나 아니면 이제 쇼그렌증후군이라고 해서 타액선에 문제가 있는 자가면역성 질환이 있습니다. 그런 게 문제가 있거나 했을 때는 정말로 입, 입이 이제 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입이 마르고요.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타액선 분비는 이상이 없는데 입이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약물입니다. 최근에는 약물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어떤 항히스타민제, 우리 이제 감기약 중에서 콧물 감기약 있지 않습니까? 항히스타민제를 많이 드시거나 아니면 어떤 불면증 약, 우울증 약, 아니면 파킨슨 약 이런 걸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입이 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께서 혹시 일 년 전부터 어떤 약을 좀 드신 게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세요. 또 이제 이뇨제 같은 고혈압 약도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당뇨라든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든가 어떤 이런 기저질환이 있을 때도 입이 마를 수가 있고, 또 코가 막혀가지고 계속 입으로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입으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수분이 증발이 되면서 입마름이 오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좀 경우를 배제하고 나서라도 입이 마르다면 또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겠죠.
네, 최
치료 방법이 있겠지만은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서 이 시청자분께서 꼭 하셨으면 좋겠는 운동이 있어서 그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제 고치법이라는 건데요.
음.
두드릴 고, 치아에 치자를 써서 고치법입니다. 어, 동의보감의 양생에 관해서 나와 있고, 그다음에 예전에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좀 병약하셨다고 해요. 잔병치레도 많으시고. 근데 이제 활인신방이라는 책을 쓰시면서 그 일 번으로 내오신 게 이제 고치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합니다. 이렇게 입을 다문 상태에서 치아를 한 서른여섯 번 정도 부딪혀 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한 서른여섯 번 정도 부딪히시면 침이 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혀를 이용해서 잇몸과 치아를 이렇게 좀 이렇게, 어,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서른여섯 번 정도 돌려주시면은 입안에 침이 좀 꽉 차게 됩니다.
아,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이걸 세 번 나눠서 꿀떡꿀떡 삼키시면은, 어, 입마름뿐만 아니라 우리 어떤 건강, 양생에도 도움이 되니까 이런 방법을 꼭 좀 응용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소연 원장님께서 자음과 청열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단순히 진액을 보충하는 경우가 있고 청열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이제 인턴 레지던트 당직 쓸 때 당직실이 온돌방이었는데 굉장히 좀, 어, 더웠습니다.
음. 아, 네.
뜨끈뜨끈하고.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입이 바싹바싹 말랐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 전에 항상 하는 일이 물을 이렇게 콸콸콸 부어놓는 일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또 바싹 마르고 입도 마르는 건 똑같았어요. 그럴 때 하는 거는 온돌방 불을 좀 내리는 거, 이게 필요하거든요.
이제 마찬가지로 청열이라는 거는 어딘가에 항진된 것들을 좀 낮춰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진액을 보충하는 건데, 이제 청열 같은 경우는 전문 한의사의 상담이 필요한 거고요. 이제 집에서 수시로 좀 복용할 수 있는 거로는 이제 우리 흔히 아는 둥글레, 황정이라고 합니다. 둥글레 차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미자, 오미자 차가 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늘타리라고 해서 그 뿌리에 이제 과루근, 천화분이라는 약재가 있거든요. 이거 이 약재는 이제 당뇨 환자에도 많이 쓰니까 어떤 이런 약재라든가 그 다음에 맥문동, 어, 이런 약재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